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오늘자 뉴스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입실 임대차 계약서 아닌 입실 계약서 보증금 보장 못 받아. 이렇게 제목으로 입실 계약서, 이렇게 입실 계약서를 쓴 경우에는 보증금을 받지 못한다. 환불 조항이 없기 때문에 보증금을 받지 못한다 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임대차 계약서가 아닌 입실 계약서를 작성하도록 하고 분쟁의 대상이 되고 있다. 입실 계약서에는 임차인의 개인정보 작성란만 있고 임대인의 정보 작성란은 없다. 임대인은 없다. 없네요. 입실자 지금 학생 없다. 또 계약 해지에 따른 조항과 보증금 환불에 대한 조항이 없어 단전단수 조치를 취한다는 특약사항만 있다. 서명도 임차인의 서명란만 존재한다. 공인중개사는 주택임대차 계약서를 쓸 수 없어 간소한 임실계약서만 쓰고 있다. 그래서 여기 봐보세요. 임대차 계약서가 아닌 입실계약서를 쓰면 임차인은 불리한 조항을 보호받을 수 없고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대항력이 생기지 않아 보증금을 보장받을 수 없다. 기자가 누구인지 잘 모르겠네요. 네, 수습 기자인데. 예. 아닙니다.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잘 모르고 간 것입니다. 한국소비원과 소비자원과 울산시 소비자센터 접수된 울산 내 고시원 소비자 상담은 20건 가까이 되고 있다. 행정사 누구는 입주계약을 체결 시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신정한 계약서 체결이 중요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잘못 판단한 겁니다. 예, 이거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계약서의 명칭에 따라서 법 적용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대법원의 기본적 취지는 계약서의 명칭뿐만 아니라 계약의 내용에 따라 그 계약의 성질이 결정이 되고 그 성질에 따라서 법의 적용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임대차 계약은 어떤 사람이 사용 수익하게 해야 되는 의무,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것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비용에 대해서 차임 지급 의무가 생김으로써, 그러니까 어떤 공간을 사용함으로써 사용하고 그것에 대한 대가를 지급함으로써 발생하는 것이 임대차 계약이고, 이 임대차 계약은 계약서의 명칭과 상관없이 일단 임대차 계약이다 라고 하면 민법상 임대차법이 적용이 되고 주택임대차보호법이 당연히 적용이 됩니다. 이 사건에서 보면은 입실계약서로 기재돼 있다고 하더라도 당사자 명칭, 물론 임대인이 기재가 되어 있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누군가 이것을 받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운영자겠죠, 운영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계약기간도 규정돼 있고 보증금도 이렇게 기재돼 있고, 결국 이 정도면 임대차 계약이 적용이 됩니다. 사실 여러분들의 계약서를 쓰는데 전세계약서라고 쓰면서 전세계약서라고 쓰면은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지 않느냐? 아닙니다. 전세계약서라고 하더라도 전세권 등기가 되어야 전세권이 설정이 되는 것이지, 전세계약서, 보증금만 있는 전세계약서를 쓴다 하더라도 전세권 등기가 없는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이고 결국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도 입실계약서라고 쓴 거, 명칭 여부와 상관없이 계약의 내용의 성질에 따라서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는지 여부가 판단되는 것이지, 이 계약의 명칭에 따라서, 계약의 명칭은 사실 일반인에 불과한 자들이 어떻게 이제 파악을 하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고려할 때 이건 충분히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 받습니다. 다만 사실상의 문제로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이 받고 법률구조공단이나 그런 데 가가지고 충분히 이제 이렇게 요청을 하면 되고, 사실 이제 이렇게 입실계약서를 쓰는 경우는 굉장히 금액이 낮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입실계약서로 명칭이 기재돼 있고 임대인이 기재돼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성질 어떤 사람이 어떤 공간을 사용 수익하게 하고 그로 인해서 대가를 지급하고 이러면 임대차 관계가 성립이 되고, 주택임대차보호법은 그 공간, 그러니까 입실계약서의 공간이 특정돼 있느냐요? 그 공간이 특정이 돼 있고, 그리고 그 공간이 특정돼 있는 상태에서 자기가 실제로 입실했다고 한다면 임대차 보호법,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충분히 적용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초년생, 참 고시원 원장님이 굉장히 머리 써서 한 건데 의미 없습니다. 임대차 보호법 적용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적절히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권형필 변호사입니다.